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국내 최대의 화장품 업체인 아모레 퍼시픽에서 운영하고 있는 제주 오설록 녹차밭 명소 여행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Osulloc 아모레 퍼시픽 자회사인 주식회사 Osulloc의 차 브랜드로 당시 태평양 화학 창업주인 고 서성한 회장의 지시로 황무지의 녹차밭 가꾸기 사업을 시작해서 1983년 3월 황무지 49만 5천 제곱미터 약 15만 평을 개간하여 다원과 녹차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오설록 티뮤지엄, 티 박물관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때가 12월 20일경입니다. 그래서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오설록 티뮤지엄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 건물 2층에 전망대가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위에가 전망대입니다. 티 전시관 내지 박물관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해서 열 온도를 체크한 다음에 들어갑니다. 차문화 전시실, 차문화 체험관이 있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모레 퍼시픽에서 운영하고 있는 티 전시관 내지 박물관입니다. 이 전시관은 2001년 9월에 개관했습니다. 전통차 문화를 개성 보급하고 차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차 종합 전시관입니다. 요 전시관 옆에는 또 카페가 있어서 쉬어서 차 한잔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녹차 세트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녹차 종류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12월 20일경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연중 약 180만 명이 다녀간다고 합니다. 제주도에 와서 시간이 있는 분들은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녹차밭 약 15만 평도 구경을 하고 여기 티 뮤지엄에 들어와서 차 종류도 보시고 또 커피나 주스도 한잔 하시면서 쉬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이제 티스톤입니다. 주로 그 Osulloc 티스톤인데 코로나19로 해서 제가 갔을 때는 문을 닫아놓고 있습니다. 차문화를 설명을 하고 이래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티 전시관에서 이니스프리 아모레 퍼시픽 자회사 화장품인 innisfree제주하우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여름에 보시면은 또 나름대로 절경이 있고 겨울에도 이렇게 좀 색다른 풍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니스프리 화장품 하우스입니다. 여기에서는 화장품 이니스프리를 팔고 있고 또 천연 비누를 만드는 체험 공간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종업원들한테 물어보니 이니스프리는 녹차 성분을 많이 활용해서 화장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기서도 여러 가지 주스하고 이런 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화장품도 팔고 있고 체험 공간입니다. 제가 갔을 때는 천연 비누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Osulloc 녹차 밭에서 나오는 녹차 성분을 가지고 이렇게 화장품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니스프리에서 나오는 항산화 앰플을 이렇게 선전하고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제주하우스에서 나와서 앞을 보면은 주변에 앞에 하고 우측에 좌측에 이렇게 녹차밭이 많이 있습니다. 녹차밭은 티뮤지엄 건너편에도 상당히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설립 당시에 15만 평을 개간했고 그 후 약간 더 했는 것으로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최대의 화장품 회사인 아모레 퍼시픽 회장이 서경배 회장인데 국내 3대 부자로 꼽혔었죠. 아모레 퍼시픽 주가가 많이 뛰었을 때, 즉 삼성의 이건희 회장, 그 다음에 현대그룹, 그리고 아모레 퍼시픽의 서경배 회장의 부가 상당히 많다고들 신문에 난 적이 있는 것이 기억에 납니다.
티뮤지엄 건너편에는 멀리 제주 항공우주박물관이 보이고 또 앞에 녹차밭 전경이 넓게 보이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무료이고 제1, 제2, 제3의 주차장이 있습니다. 물론 입장료도 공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평일이고 주말이고 많은 관람객들이 붐비고 있습니다. 주차장 근방에서 보면은 녹차밭이 적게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T박물관에서 제주시 쪽으로 차를 타고 가면은 그 위에까지 녹차밭이 좌우로 펼쳐 있어서 상당히 컸습니다. 오설록 녹차 재배단지는 끝에서 끝에까지의 거리가 약 1.8km에 달하고 면적은 15만 평 정도이며 우리나라 녹차 생산의 4분의 1이 이곳에서 생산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여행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주차장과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Osulloc 오픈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고 동절기는 5시까지입니다. 둘째, 차 박물관에 들어가서 전시물을 감상하고 실내 카페에서 커피나 녹차, 아이스크림, 주스 등을 구매해서 먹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차 박물관 옆에는 아모레 퍼시픽의 화장품인 이니스프리 화장품 상점이 있어 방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녹차밭은 휴게소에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약 15만 평에 걸쳐 폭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까 건물 안에 들어가는 티하우스에서 제주시 쪽으로 1km 올라와서 찍은 곳입니다. 1km 떨어진 곳에서도 좌우로 녹차밭이 이렇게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